나는 나를 간지럽힐 수 없다는 거죠?
예.
왜냐하면 내가 내 움직임을 정확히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.
예, 맞습니다.
내가 예측하고 있는 어떤 사람이 와서 제 옆구리나 발을 간지럽혀요. 분명히 얘 간지럽히는 걸 제가 눈으로 봐요.
그 간지럽힘의 관계에 대해서 예상 감각을 생성하는 영역이 대뇌가 아니라 소뇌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소뇌에는 사람의 의식적인 활동이 거기서 만들어지진 않아요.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생성하는 예상 감각이지 두뇌에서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건 아니라서 소뇌에 이상이 있는 분들은 자기를 간지럽히면서 깔깔하고 웃어요.
아.
우리 뭐 게임하다가 지면 손목 때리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네.
나는 살살 때렸는데 얘는 세게 때렸다고 느끼거든요. 그것도 똑같아요. 내가 때릴 때 내가 느끼는 강도는 내가 움직였다는 정보를 반영해서 계산하거든요. 나는 약하게 때렸다고 느낄 수밖에 없고요. 상대방이 내 손목을 때릴 때는 예상 감각을 형성하지 않잖아요. 그거는 세게 느껴요.
네.
처음에는 살살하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를 악물고 때리게 되거든요. 실험 결과도 명확히 있어요.
사람이 못된 거.
박치기 할 때 있잖아요. 박치기 하는 사람이 반드시 이깁니다. 박치기를 내가 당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내가 울게 돼요.
머리가 한 점에서 맞부딪힌다고 생각하면 사실은 힘은 똑같거든요. 내가 상대방에게 준 힘과 상대방에게 예, 힘은 똑같으니까 그냥 힘만으로 설명하기는 어렵고요.
아, 내가 받는 힘과.
말씀하신 것처럼 머리로 받을 때 이마가 <laughs> 아니라 코나 뭐 그런 데.
<laughs>